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덕 고추장 삼겹살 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덕 손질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게 싱싱하면 이게 돌려깎기가 잘 안되고요. 데쳐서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향이 사라지고 식감이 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간편하게 감자 깎는 칼로 살살살살 벗겨보겠습니다. 이걸 힘을 주고 벗기면 살이 많이 떨어지니까 아주 힘을 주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해서 벗깁니다. 그러면 손쉽게 벗겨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덕을 깔 때는 이게 일회용 장갑을 꼭 끼워야 됩니다. 여기서 점액질이 나와서 아주 끈적끈적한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일회용 장갑을 끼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벗기면은 아주 간편하게 벗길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작은 것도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 겁니다. 너무 가늘면, 너무 납작하면은 나중에 구웠을 때 너무 얇아져서 식감이 좋지 않습니다. 양파를 이게 한 개가 안 되는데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간장 2스푼입니다. 참기름 2스푼입니다. 양념은 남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에 딱 규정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남든 부족하지는 않을 정도만 하면 됩니다. 고춧가루 2스푼 하겠습니다. 설탕 2스푼요. 이게 조청이 3스푼입니다. 고추장을 좀 넉넉히 넣고요. 양념이 남으면 나중에 제육볶음 이런 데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깨도 조금 넣고. 더덕에 들어가는 양념과 삼겹살에 들어가는 양념이 조금 달라야 되니까 더덕에 넣을 양념을 좀 덜어 놓고요. 여기에 삼겹살에 들어가는 양념은 생강 반 티스푼, 맛술 2스푼, 그 다음에 이게 마늘 1스푼을 넣겠습니다.
더덕은 저는 이거를 방망이로 두드리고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식감도 좋고 향도 그대로 살게 이 자체로 해서 할 겁니다. 더덕이 요즘 생각외로 그렇게 더덕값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요즘 더덕을 구워 먹으면 딱 철이 향이 가장 진할 때입니다. 그래서 더덕하고 같이 이렇게 삼겹살하고 같이 구워서 한번 드셔보세요. 양파 다진 거, 여기 삼겹살 양념 들어갈 거. 양파가 너무 많아서 조금만 덜어 놓겠습니다. 삼겹살 400g인데요. 살짝만 먼저 익혀주겠습니다. 고춧가루 약간만 뿌리고, 이걸 완전히 익힌다 생각하지 말고요. 살짝만 익혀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양념을 넣고 구워줄 겁니다. 불은 중불에 하지, 센 불에 하지 말고 약한 불에 해주세요. 우선은 고기가 익도록. 고추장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탈 수가 있으니까 서서히 중약불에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워서 토치에 구워도 맛있지만 석쇠에 구워도, 석쇠에다 살짝 한번 구워도 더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간편하게 오늘 그냥 이렇게 후라이팬에서 그냥 하겠습니다. 삼겹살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기름은 넣을 필요 없습니다.
불맛을 못 내니까 여기 이 자체에서 약간 많이 익힌다 생각할 정도로 익혀주면 됩니다. 그냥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더덕은 그냥 구우면 됩니다. 상추에도 한번 싸먹어.
알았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걸로. 더덕이랑?
응.
더덕이 좀 짝짝한 걸로. 음! 음! 난 강원도 홍천화로구이 왜 가? 집에서 먹으면 돼, 이제. 너무 맛있다.
괜찮. 응.
음!
맛있지?
음!